아니고요.
왜, 다은이 왜 뭐 했는데?
어스키가.
부친 개찐 아니지. 손 넘었네. 내가 훨씬 낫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돈남 말충.
사과해.
야, 돼지들끼리 싸우지 마.
사과해.
돼지들아.
개찐 아니지. 아빠한테 이름.
아, 나 엄마한테 이름.
야, 여기.
방각시 윤다운 도토리묵.
네 미래딸 윤단 아들남 도토리.
아들 도토리묵이 뭐냐, 진짜. 선 존나 세게 넘네.
맞아, 족같긴 하겠다.
와, 근데 씨, 뭘
야, 오자마자 월메 누나 앞에서 뭐하냐.
언니, 걔네들이 나 괴롭혀.
그래, 아유, 저거.
왜, 싸워라.
아유.
싸워라. <laughs>
어?
아유.
싸워봐. 난 재밌다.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구경이 싸움 구경이거든. 내 사랑을 받아라. 여기.
뭐하냐, 보동이 내놔라.
에보 줄게.
M2A.
에보 줄게.
나 에버주라, 에버주라.
여기. 에보 치크패드, 치크패드.
아, 누나 여기 M4 왜 가져가?
왜?
<laughs>
아니, 있길래. 에보 하나 더 있어, 여기. 와봐봐.
먹을 수도 있지.
아, 누나,
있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캠 켰어?
그냥 간다.
나?
어.
디보도 있다, 여기. 아니.
가끔.
아, 지금 안 켰.
디소 있다, 디소.
저건 뭔 소리야? 그건 옛날에 그거라고?
지소가 뭐고, 뭐 있다고? 누나?
디소.
응.
DMR 소염기.
쩌네, 쩌네.
아, 나도
별다줄인데, 별다줄.
지금이라는 줄 알았네.
어쩔 건데.
아, 나 배율 없는 거 존나.
쫄 꼰대가 아니라 사과를 해야지. 쫄 꼰대는 씨발.
야, 닭을 왜, 씨.
싸워라, 얘들아. 싸워라, 얘들아.
상민씨 어서오시고.
아니, 얘들아.
그것도 응.
근데 다은이 잘하지 않아? 배그?
윤날두잖아, 윤날두.
어쩔 건데.
그냥 그렇다고, 씨.
잘해. 뀨.
야, 베릴 있다. 야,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어디? 안 들리는데?
능선 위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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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온다, 온다.
200.
아, 온다, 온다! 아, 나!
나무 뒤, 나무 뒤. 못 봤잖아, 잘. 나? 핑?
차 터졌어, 차 터졌어. 뭐야, 이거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차 터지지 않냐?
하나 더, 하나 더.
필, 필, 필.
잡았다, 잡았다.
H.
와, 6배율이다.
나 올라가야 띵. 하나 더.
차소리.
차 사운드. 보급, 보급, 보급.
어그로 아니야, 저거?
집 안에 있다.
저한테 한 친구들 어딨냐?
차 소리? 아까 그 도로, 아까 그 도로, 아까 똑같은 도로. 시동 껐다.
얘네 백업인 거잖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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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누나, 나 어디서 쏴? 누나, 쏴요.
고맙다.
까무붕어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서스 필이야, 차디.
여기.
붕어가 고생이 많네. 아그들 데리고 키키을.
개피.
딸피.
아씨.
아니
아니, 저걸 쳐지네? 아니, 각이.
안 보여.
여기.
아니 그 천천히 하지.
쏘리.
아니, 다나, 근데 그걸 지냐? 니가 돌 위에서 저 각 존나 유리한데?
천천히 하지. 나 가만 졸라 했는데.
그냥 끝나든지 않아.
아니, 여기서 3번에서 때린 거야. 3번에서 두 대 맞춰가지고 죽은 거야, 다은이.
방 밖으로 뭐야?
야 그렇네.
나온다.
아, 제발, 다, 뭐가. 나이스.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핑 뭐야? 핑맛.
어, 내가 깐 거야.
좀.
구독, 구독.
아버지!
존나 아파.
아 죽었다 이거.
너 우리 밑에 집 돌아왔어? 어디 본 거야?
우리 밑에, 보라.
나이스.
뭔데, 이거? 저기였어?
그냥 오른쪽 끝에 차에 둘 이상 차 있다, 둘 이상.
아, 어씨.
왜 필요해?
저 집 담인가? 돌인가? 아, 저기 눈이 존나 안 보여. 애들이 어디 있는지.
야 구상 다.
집인 것 같은데?
쟤 아까 내가 몇 번 건드렸다고 겁나 때리네. 계속.
나무 뒤. 또 끝자락.
그냥 존나 따끔해.
스르륵이 쟤야?
응.
요 얼마야?
바사?
응. 스르륵이 제야.
밑에 둘 이상.
나이스.
밑에 둘 이상.
게임 재미가 없노.
포크 빵킬에서 재미없는 거 아니야?
2kill 했고요.
<laughs>
<laughs>
아니고, 그런 거.
음악이 나왔다.
내 밑에 사람?
맞아야 돼.
잡을 거야. 봐줘야 돼.
나와서 질각이 아닌 것 같으니까 안 간다.
오, 얼마야?
와. M4 존나 약하다, 근데.
3대 2대1 같은데 아래집 두 명이었어. 길리랑
야, 왼쪽에서 하나 뛰었다.
하나인가?
터박힌 나무. 아니 쟤 둘이야. 친구. 일단 돌 뒤 하나. 하나는 창고 있는 듯? 하나는 길리야.
쟤 의다 쳐맞는 중.
나이스.
가이드 기절.
이제 그럼 친구 길리 나올걸?
당신 어디서 쏘시고요?
<clears throat>
브락는?
프락치 우리 머리 위에서 올 것 같던데?
그니까
아니야? 응.
둘 살렸냐, 토리야?
못 살렸을걸? 안 뛰, 나 뛰는 거 못 봤는데?
안 보이냐? 안 보여.
아 뿌락지 보인다.
어디?
115 나무.
핑 찍어볼래?
2번 2번. 얘는 뿌락지야. 오른쪽 먹으면 될 듯? 보이면. 얘 나보고 있어.
나한테 보이겠다.
연막 친다 얘.
참기 싫은데.
응.
정확히 2번?
종훈 형이 잡겠는데.
야, 개필 긁어봐, 그냥, 연막.
얘
바사 바사.
가봤고.
길리 창고 길리.
더 내려가야지.
지랄.
아.
나이스.
어.
아, 딜 진짜 500도 못 쳤을 것 같은 느낌이네.
오케이, 나이스. 딜량 달달하고요.
난 기약 몇 넣었지?
하나 더, 하나 더.
필, 필, 필.
오케이!
스르륵이 쟤야?
응. 내 밑에 사람.
음악이 나왔다. 봐줘야 돼?
잡을 거야. 봐줘야 돼.
나와서 지금까지 아닌 것 같으니까 안 간다.
와.
네.
야, 개필 긁어봐, 그냥 연막.
와.
나이스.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첨가할게요. 내일 출근이라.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삐삐요, 병아리 삐삐삐삐요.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암탉.